안녕하세요, 서목입니다.
서목 그림.
오늘은 안스리움이라는 꽃을 한번 그려볼게요. 이 꽃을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들어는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저도 우연히 레퍼런스를 할 사진을 찾다가 이 꽃을 한번 발견하게 되었거든요. 물론 이 꽃을 제가 미술실 요번에 이전하면서 선물을 받았어요. 그런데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예뻐 보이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가짜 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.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? 근데 색이 굉장히 선명해서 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이 꽃의 꽃말은 꾸미지 않는 아름다움이라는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거든요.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쵸? 꽃말이. 그래서 보통 때는 이런 꽃을 잘 보지를 못했거든요. 그런데 레퍼런스를 찾다가 같은 꽃을 찾으면서 아, 이게 뭐지? 라고 다시 찾아보게 되었어요. 그랬더니 이름도 특이하고 꽃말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볼 때마다 굉장히 가짜 꽃 같은데 멀리서 보면 굉장히 예쁘다, 색이 선명해서 예쁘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꽃 초록색은 들어가지 않고 이 꽃병에 꽂혀있는 모양을 이제 그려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백그라운드를 전체적으로 칠하고, 그리고 좀 디테일이 들어가기 전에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색을 모두 다 칠하고 난 뒤에 디테일에 들어가시면 편하세요. 지금은 꽃병에 그림자를 표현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붓이 수채화 붓이거든요. 그래서 좀 붓에 힘이 좀 없는 편이에요. 이럴 때는 물감을 칠할 때 조금 손가락이 아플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붓에 힘이 없기 때문에 칠할 때 굉장히 힘을 많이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크릴 물감을 사용할 때는 좀 힘이 있는 그런 붓을 사용하기를 제가 추천드려요. 지금은 꽃술과 꽃 사이에 있는 어두운 부분을 좀 찾아주고 있거든요.
먼저 바로 어둡게 팍 들어가지 말고 어디가 어둡고 어디가 밝은지를 먼저 찾아주면서 전체적인 형태를 한번 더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물론 처음부터 나는 어둡게 들어갈 거야 라고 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런데 아무래도 조금 어두운 부분이 많이 있거나 좀 복잡한 그림일 경우에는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위치를 잡아주고 다시 한 번 더 어두운 색을 넣어주면서 디테일에 들어가시게 되면 훨씬 더 실패 확률이 좀 적기 때문에 저는 주로 그렇게 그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세필붓으로 어두운 부분은 굉장히 어둡게 해주고 좀 밝은 부분은 더 밝게 표현하고 있어요. 천천히 사진을 관찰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줄을 그어주시면서 명암을 찾아주시면 되세요. 이게 처음과 끝이 모두 똑같은 색을 하기보다는 만나는 부분, 서로 물체와 물체가 만나는 부분은 굉장히 좀 진하게 어둡게 해주고 다른 데는 좀 풀어줘야지 조금 더 답답한 느낌이 없어요. 모든 라인을 같은 톤으로 해주거나 모든 밝기를 똑같은 색으로 다 칠한다면 조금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런 점을 좀 유의하시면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좋겠어요. 이렇게 또 마음에 들지 않는 색은 <laughs> 덧칠을 하면서 고쳐주시면 되죠. 그림을 하다 보면 이게 100% 만족스러운 색이 안 나올 때가 더 많아요. 그럴 때는 세 번이고 네 번이고 덧칠을 해주면서 자기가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내셔도 좋죠. 그래서 아무래도 좀 그림은 인내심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한 방에 내가 원하는 그림이 빡 나오면은 진짜 좋죠. 근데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고치고 고치고 또 이렇게도 고쳐보고 또 이런 색도 좀 발라보고 하면서 색도 느껴보고 그리고 좀 어울리는 색도 좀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조금 그림이 돌을 닦는 느낌? <laughs> 이게 잘 나올 때도 있지만 안 나올 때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저도 실패한 그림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한 그림을 여러 개 그릴 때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할 때 한 번에 잘 나올 때가 있기도 하지만 안 나와서 여러 번의 촬영을 하고도 이렇게 버리는 그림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진짜 많이 그려보는 게 최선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게 고치거나 다시 그리는 거에 대해서 힘들어하지 않으시면 나중에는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가 있겠죠. 지금은 화분의 사이즈가 좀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이럴 때는 백그라운드의 색을 가지고 형태를 수정하면 되세요. 물체의 색을 바꾸기보다는 주변의 색으로 그 사이즈를 바꾸거나 이미지를 바꾸시면 되세요. 네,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